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문정인입니다. 오늘은 2023년 쥬베룩을 총결산하는 의미에서 이 쥬베룩에 관한 가장 궁금한 내용들을 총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쥬베룩이 궁금하셨다면 반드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쥬베룩과 쥬베룩 볼륨의 성분은 PDLLA입니다. 기존에도 콜라겐 부스터는 엘란스, 스컬트라 등 여러 제품이 존재했지만 쥬베룩은 그들과는 조금 다르죠. 콜라겐 부스터에 대한 수요는 매우 높았지만 필러를 쉽사리 대체할 수 없었던 것은 과도한 조직 반응으로 인해 결절이 생기기 쉽다는 사실 때문이었는데요. 자, 그런데 쥬베룩은 이러한 문제를 극복하여 필러의 대체제로 급부상하게 되었습니다. 안전성과 자연스러움을 중시하는 현재의 미용시술 트렌드에 부합하여 인기를 끌게 된 것이죠. 최근에는 여러 논문을 통해서 이 쥬베룩의 효과와 작용 기전이 과학적으로 입증되고 있는데요. 가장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PDLLA 성분이 피부 내에서 대식세포의 M2 전환을 유도하고 항염 반응을 강화시켜 결절 형성을 줄이고 콜라겐 합성을 촉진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게다가 지방 줄기세포를 자극하여 섬유화 세포의 노화를 막는다는 사실도 확인되었죠. 자, 이는 현대 미용시술의 새로운 트렌드로서의 쥬베룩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만들어주는 결과입니다. 쥬베룩은 다시 쥬베룩과 쥬베룩 볼륨으로 구분하는데요. 쥬베룩은 volumizing 효과가 거의 없기 때문에 진피층에 직접 주입하거나 침투시켜 진피의 콜라겐 합성을 유도하는 데 주로 사용하고요. 쥬베룩 볼륨은 볼륨이 꺼진 부위에 주입하여 볼륨을 자연스럽게 증가시켜 리프팅 효과를 도와줍니다. 안전한 만큼 기존 콜라겐 부스터에 비해 객관적인 변화나 효과가 다소 미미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반복 시술이 필요하고요. 이 상황에 따라 쥬베룩과 쥬베룩 볼륨 중 적합한 제품을 선택하여 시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쥬베룩에 관해 가장 자주 받는 질문 중 하나가 이 시술 간격이 어떻게 되나요? 시술을 몇 번이나 해야 하나요? 인데요. 사실 명확하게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이 노화의 정도나 꺼짐의 정도에 따라서 필요한 시술 횟수는 사람마다 달라질 수 있고요. 또 시술의 간격도 빠른 개선을 원하느냐 아니냐에 따라 융통성 있게 조절할 수가 있죠. 대개의 경우에는 한 달 간격으로 3회 이상의 시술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세 번만 시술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겠네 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것은 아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쥬베룩과 쥬베룩 볼륨은 효과보다는 안전성에 초점을 맞춘 시술이기 때문에 3회 시술로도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어느 정도의 변화를 체감하기 위해 최소 3회 이상의 시술이 필요하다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얼굴에 쥬베룩을 6번 이상, 이 쥬베룩 볼륨을 5번 진행한 상태인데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만큼, 욕심이 나는 만큼 추가적으로 더 진행할 계획에 있습니다.
쥬베룩 볼륨에 대해서 용량에 대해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마치 필러처럼 용량에 따라서 쥬베룩 볼륨의 가격이 달라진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실제로 일부 병원에서는 이벤트가로 1cc당 얼마 이런 식으로 용량에 따라 가격을 설정해 놓고 홍보하기도 하는데요. 그런 걸 보시고 이 병원은 한 번에 얼마의 용량으로 시술해 주나요? 라고 여쭤보시는 거죠. 자, 그러나 쥬베룩과 쥬베룩 볼륨은 용량 단위로 진행하는 시술이 아닙니다. 처음에 가루 형태로 제조되기 때문에 이 가루를 얼마의 물에 녹이느냐에 따라 농도가 달라지는데요. 10cc에 희석할 것인지 20cc에 희석할 것인지에 따라서 같은 1cc에 포함된 가루 입자수는 크게 달라지고요. 따라서 동일한 1cc를 주입하더라도 이 효과는 농도에 따라 큰 차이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용량으로 따질 것이 아니라 한 병, 즉 이 vial의 개념으로 따져야 됩니다. 자, 저는 이 쥬베룩 볼륨은 1회 시술에 한 vial 전체를 다 사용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 자, 얼굴살이 지나치게 많은 경우에는 한 번 시술할 때 두 vial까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또한 얼굴이 아니라 이 목까지 시술할 때는 한 번에 세네 vial까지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쥬베룩을 선택하는 분들에게는 대부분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위험 부담을 최소화하려는 성향을 가진다는 점인데요. 필러나 스컬트라 같은 시술에 비해 이 쥬베룩은 상대적으로 안전하다는 인식 때문에 선택하시는 것이죠. 자, 그러나 쥬베룩 역시 이 쥬베룩 결절이라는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안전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쥬베룩 결절의 실제적인 리스크는 얼마나 될까요? 자, 이건 제 얼굴에 직접 시술한 직후의 모습인데요. 자, 일부러 시술의 효과와 위험성을 체험하기 위해 셀프 시술을 진행하였는데 제대로 주입이 되지 않아 볼 쪽에 굉장히 뭉쳐있는 모습이 보이죠. 자, 이것만 보면 큰 문제가 생길 것 같지만 이때부터 일주일 동안 꾸준히 마사지 했더니 만져지는 결절 없이 볼륨이 자연스럽게 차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처럼 쥬베룩 결절은 시술자의 스킬과 또 꾸준한 마사지로 대부분 예방이 가능합니다. 뭉치기 쉬운 위험 부위는 피해서 시술을 하고요. 자, 한 공간에 많은 양을 채우기보다는 소량씩 분할하여 채우고 또 한 번에 너무 무리하지 않고 여러 번에 걸쳐서 서서히 부족한 볼륨을 채우는 식으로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시술받은 부위를 열심히 집에서 마사지를 하는 것이죠. 쥬베룩 결절에 대한 자세한 예방법과 해결법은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그 밖에도 이 쥬베룩 볼륨을 받고 나서 얼굴이 빵빵해질까봐 걱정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피부 노화의 주요 현상 중 하나인 볼륨의 감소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식으로든 볼륨을 회복시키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인식되는 시술이 쥬베룩 볼륨이기 때문에 보통 쥬베룩 볼륨을 우선적으로 추천드리는 것이죠.
자, 볼륨은 우리가 어떻게 시술하느냐에 따라 빵빵해질 수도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필러나 지방 이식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빵빵해지는 게 아니고요. 이 적절한 위치에, 적절한 깊이에, 적절한 양을 주입하면 전혀 어색하지 않고 충분히 자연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쥬베룩 볼륨의 목적 자체가 이 자연스러운 볼륨 개선이기 때문에 시술 후에 얼굴이 빵빵해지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자, 효과가 아쉽다고 한다면 그야 그럴 수 있겠지만 이 효과가 과해서 고민인 것은 정말 예외적인 경우겠죠. 얼굴이 빵빵해질 정도로 쥬베룩 볼륨을 시술하려면 적어도 10번 이상 시술을 반복해야 합니다. 저 또한 쥬베룩 볼륨을 5번이나 받았는데 아직도 볼륨이 부족하게 느껴지는 것을 보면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시술 효과가 과해서 어색해질까를 걱정하기보다는 이 3회 시술만으로 원하는 만큼 이 볼륨 회복이 될지 아니면 추가적인 시술이 더 필요할지를 고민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쥬베룩은 포텐자나 미라젯 등의 기기로 침투시키는 것을 제외한다면 일반적으로 인젝터나 손주사로 주입을 하는데요. 시술 시간이 길지 않고 아주 얇은 바늘을 사용하기 때문에 통증도 충분히 견딜 만한 편입니다. 리쥬란에 비해서는 확실히 통증이 적고 보톡스와 비슷한 느낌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엠보싱은 거의 발생하지 않지만 병원에 따라 묽은 필러와 믹스하여 주입하는 경우에는 며칠간 엠보싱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쥬베룩 볼륨은 cannula를 이용하여 피부 속에 주입하는데요. 필러와 시술 방식이 유사하므로 필러 시술을 할 때 느껴지는 통증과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피부 속에서 cannula가 전진할 때 느껴지는 찌르는 통증과 쥬베룩 볼륨이 주입될 때 느껴지는 묵직하고 뻐근한 통증이 주를 이룹니다. 쥬베룩이든 쥬베룩 볼륨이든 이 피부 미용 시술 범위 내에서는 이 통증이 아주 심한 편은 아니므로 이 통증에 대한 걱정은 다소 덜어두셔도 되고요. 마취크림을 바르면 충분히 견딜 만한 수준이고 이 통증에 민감한 경우라면 신경마취를 추가하면 불편감 없이 시술받을 수 있습니다. 약간의 멍이나 붓기는 느껴질 수 있지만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주는 수준은 아닙니다. 자, 오늘은 이 쥬베룩에 관한 여러 가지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자, 앞으로도 쥬베룩에 대한 최신 정보나 경험들을 여러분께 솔직하게 정직하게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피부왕정윤의 원장 문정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